이게 그 몽골 출발한 거고요. 이게 이거 여기 나온 것들이 저의 미션이고요. 그리고 또 이게 제가 설명하는 중이에요. 지금 우리 잘 호텔에 가는 중인데요. 잘 오래 탔어요, 되게. 되게 좋았고요. 그래도 이 영동 아저씨라는 분은 되게 착하고 좋았어요. 또 이건 나담 축제라는 건데요. 여기 활쏘기를 했는데 활이 잘 안 쏘지더라고요. 여긴 나담 축제, 여기 지금 막 공연하는 거 갖다 찍고 있는데 이게 확대가 잘 되더라고요. 이건 바양고비라는 사막에 갔는데 이게 낙타도 타고 그랬는데 나중에 또 모래 언덕에서 엉덩이로만 그냥 타니까 잘 안 미끄러지던데 어떤 아저씨가 썰매를 갖고 오셔가지고 같이 빌려가지고 좀 탔는데 되게 재밌어요. 막 싱싱 왠지 그 뭐지 그 뭐라 해야 될까, 자전거 최고 속도로 타는 느낌이었어요. 되게. 또 낙타가 막 키가 되게 커가지고 크고 또 막 낙타가 이게 또 키가 크니까 또 무릎 꿇고 앉을 때도 되게 막 흔들리고 막 그랬는데 되게 말이 이건 모래놀이 모래장난 하다가 그러고 있는 모래장난 하다가 미끄럼 타러 오라고 하니까 이게 봐봐요. 확 뛰어가잖아요. 우리 봐봐요. 미끄럼틀 타러 가는 거예요. 미끄럼 타는데 근데 이게 비가 와가지고 온난화 때문에 비가 와가 사막에도 비가 와가지고 비가 안 오는 곳인데 그래서 잘 미끄러지지 않았어요. 축축해요 또 모래가. 그래서 안 미끄러지더라고요. 원래는 비가 안 왔으면 그러면 막 쌩쌩 막 나갔을 거예요. 여긴 지금 저가 저기 멀리 있는데요. 저 가장 경사도가 높은 곳에 달리고 있어요. 제일 처음이었고요. 처음으로 이게 타는 거고요. 그리고 여기 쌩 내려가잖아요. 그러다가 근데 실수로 여기 떨어져가지고 굴렀어요. 근데 이번엔 또 여기는 우리 숙소고요. 숙소, 바양고비의 숙소. 그리고 그 초원에 곤충들이 되게 많은데 메뚜기들이 큰 게 많아서 너무 커가지고 좀 징그러웠어요. 근데 하늘로 막 참새만한 것들이 막 날아다니고 막 되게 저 잡아가지고 관찰하고 나중에 풀어줬어요. 이 녀석들 정말 귀여운 녀석들이고요. 이제 또 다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? 이건 저 형하고 저가 형하고요. 이건 허브인데 허브꽃이 많아서 너무 향이 되게 좋았어요. 그래서 아빠가 그거 밟지 말라고 하셨고, 그리고 게리는 되게 넓고 편안했어요. 이런 차강숨이라는 우리 진짜 숙소에 도착했는데 차 탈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렸어요. 근데 여기도 좋고 여기 양떼 봐요. 되게 많죠. 막 떼가 막 많잖아요. 또 여기 처음에 왔을 때는 사무관님이 말 타는데 이 말이 정말 말을 안 들어가지고 나중에는 바꿔 탔어요. 말 잘 타는 분이에요. 또 이번 이제 뭐가 있을까요? 이분 이제 좀 있으면 내릴 것 같은데요. 기다려봐요. 얘가 사무관님, 그 말 안 듣고 그리고 또 이게 또 지금 말 지금 본격적으로 타려고 하는데 여기 구름이 막 뭉게구름이 엄청 많은데 사실은 이게 몽골 분들이 말하기를 이게 모두 다 러시아에 아주 큰 산불이 나가지고 이게 그 연기들이 바람에 실려서 날려오는 거래요. 예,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말 타기 시작! 여긴 바트조리크라는 저의 마부해줬던 분이 형이고요. 13살이에요. 그리고 여기 MBC라는 분이고 아빠가 말 타는 분, 말 끌어주는 분이고, 또 이게 아빠가 말 탈 때 흔들려가지고 사진이 좀 흔들렸어요. 그리고 이제 마트조리크가 저에게 정말 착하고 잘해줬어요. 또 여기 지금 자크라는 저 이랑 형아 끌어주던 분이고, 또 안장 없이 막 말 위에 탔는데 되게 엉덩이가 아플 것 같아요. 정말 진짜 멋져요. 아플 텐데도 참고 잘해줘. 여기 소떼 봐봐요. 원래 소떼가 우리나라 같은 데서는 막 한 마리에 막 100몇만 원씩 하는데 여기 이거 막 거의 막 100마리씩 막 다닌데요. 보통이 되게 그럼 되게 부자예요. 우리나라로 치자면. 근데 이게 몽골 고대 유적지에서 돌아오는 길이었는데 오는 길에 타르박, 몽골어로 조롬이라는 쥐토끼를 봤었어요. 엄청 꽤 큰 쥐류라고 할 수 있어요. 설치류. 여기 이제 소들이 지금 앞에 뛰어가고요. 여긴 또 그 산딸기밭 트레킹인데요. 여기 산딸기가 되게 맛있고 달콤했어요. 새콤달콤. 그리고 또 여긴 메뚜기들이 되게 많았는데 거의 대부분이 여치 같았어요. 막 잡아먹는 것도 보이고 서로. 또 해가 낮이 길어서 이게 밤 10시에 해가지고 11시부터 막 어두워져서 진짜 아침이 되게 길어요. 낮이 되게 길어요. 그래서 여기 되게 그 뭐라 해야 될까, 노을이 아름다워요, 되게. 네? 지금 우리나라로 치면 아주 깜깜한 밤인데 여기 이번에는 양을 잡았는데 우리 가족이 같이 구워서 먹었는데 힘이 아주 세졌어요. 또 굽는 방식이 특이한데 새빨갛게 달궈진 돌을 넣어가지고 구웠어요. 힘이 세진 거는 어떻게 알았냐면 알까기를 하는데 막 탕탕 깨지고 막 여기 몽골 애기고요. 여기 같이 놀고 얘는 사자견 양치기 개고요. 여긴 사원이에요. 불교 사원. 참 아름답고 훌륭하고 좋은 곳이었어요. 화장실이 좀 불편하긴 했어요. 여기 저 사진 하는 거고요. 여긴 울란바토르 풍경인데요. 여기는 자이승 언덕의 꼭대기고요. 되게 높고 그랬는데 여기가 치자면 우리나라의 남산 같은 곳인데요. 여기 이 온난화 때문에 비가 많이 오고 환경이 오염됐는데 원래는 비가 많이 안 오는 곳이에요. 홍수같이 났잖아요. 여기 봐봐요, 바닥 좀. 물이 막 고여서 홍수될 뻔했어요, 거의. 공기 오염되고 많이 또 이제 이게 그 우리나라에 도착한 건데요. 아쉬웠어요. 그리고 또 이게 이제 그 몽골, 우리나라는 경제 발전이 많이 되었고 몽골은 아름다운 풍경과 자연이 잘 보존되어 있는 곳이에요. 그러니까 양쪽 다 아름다운 자연 환경이 많이 대조돼요. 양쪽 다 좋은 곳이고 다음에 또 올 거예요. 정말 재밌는 여행이었어요. 거기는 몽골은 되게 깨끗하고 아름다운 곳이에요. 안녕.